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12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산상수훈 중에 한 구절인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죠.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질문 형식을 성경에서는 수사의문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수사의문문. 이 수사의문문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긍정적인 대답을 예상하고 하는 질문을 보고 수사의문문이라 이렇게 하죠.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그렇죠. 100이면 100사람, 1000이면 1000사람, 만이면 10,000사람, 인간의 삶을 살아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당연히 그렇죠. 이런 대답을 예상하고 하는 질문을 보고 수사의문문이라 하는데, 바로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우리 주님의 질문은 바로 수사의문문이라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천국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구체적인 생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우리가 산상수훈이라, 산상, 산 위에서 지켜야 할 말씀, 교훈을 가르쳤다 해서 산상수훈이라 하는데, 이것은 바로 모든 사람에게 한 말씀이 아니라 특별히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불림을 받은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생활의 지침으로 하신 말씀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말씀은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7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이 비판하지 말라. 이 비판이란 말은 재판장 노릇을 하지 말라 하는 말이에요. 이 비판이라는 것은 재판장 노릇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런 재판장 노릇을 삶을 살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판장 노릇을. 비판해서 안 되는 이유가 뭔지 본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남을 판단하는 기준은 그대로 자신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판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뭔가? 그것은 남을 판단하는 기준은 그대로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적용되기 때문이다. 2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그래서 비판은요, 양방향성을 가진다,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남을 비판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죠. 남을 어떤 사람이 뭐 거기 모임 사람들이 누군 그렇고 누군 그렇고 이렇게 얘기할 때 입을 꾹 다물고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데 이 비판에는 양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옛날에 부흥사님들이 이런 거 손가락으로 많이 가르쳐 주시죠. 비판으로. 너 때문이야 이렇게 하면은 그 아래에 있는 세 손가락에 중지, 약지, 애지가 나를 향해서 너도 그런 놈이야 하는데, 하나가 아니라 곱하기 3 해가지고 너도 그런 놈이야 하고 흔든다는 것을 우리가 부흥사 목사님들 통해서 배우고 조심하고 조심해왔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남들로부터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입을 다물어야 돼. 입을 다물어야 돼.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로는 상대방에게 적용한 판단 기준을 반드시 먼저 자신에게 적용해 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3절의 말씀이지요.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티는 우리 눈에 들어가면 눈을 깜빡깜빡거리게 만드는 티. 들보가 뭡니까? 들보는 뭔지 알죠? 집 지을 때 들보, 뭐 들보 이런 거죠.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어떤 특징인가 하면은 교만한 사람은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적용하는 기준은 들보, 관대야. 자기에게는 항상 관대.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기준은 티야, 엄격해. 이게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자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은 자신에게는 엄격해야 돼. 엄격해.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해야 돼. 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입니다. 아셨죠? 자기에는 엄격해야 돼. 엄격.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면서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관대해야 돼. 이 반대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죠. 다른 사람들한테는 엄격, 티를 다 봐. 얼굴에 난 티도 보고 뭐도 보고 티도. 그런데 자기에게는 관대해. 들보라는 기준으로 봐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삶을 살자면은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해야 된다. 아셨죠? 다른 사람에게 관대해야 돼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아직 나이가 어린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유, 경험이 부족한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몸이 약해서 그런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주 믿음이 초신자요. 믿음이 약해서 그런데, 믿음이 적어서 그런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따라하십시오. 그럴 수도. 따라 한번 해보세요. 네, 여러분 점잖아 가지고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누가 뭐라 그러면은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사람이 지금 믿은 지가 얼마가 됐다고 그렇게, 그건 너무 당연한 거지. 또는 나이가 어리잖아. 나이가 많은 우리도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하는데 나이가 어리잖아 하면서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는 관대한 여러분이 되시고 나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엄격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선한 영향력을 꼭 미치게 된다 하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7장 7절부터 12절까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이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냐면은 첫 번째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8절에 보면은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당신의 입으로 직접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는다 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 믿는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는데 그 응답이 어떤 식으로 응답이 되는가? 첫 번째로는요, 때로는 예, yes라고 응답하는 거예요. 맞아, 그래, 알았어, 이렇게. 두 번째로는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은 아니야, 아니요. 세 번째로는 기다리시오, 기다려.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주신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고 또 가족의 믿음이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까 wait, 기다리라. 세 번째는 다른 길로, 넌 이 길을 원하지만 그 길은 위험해. 그 길은 가시밭길이야. 그것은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은 결국은 나쁜 거야. 다른 길, the other way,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이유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오늘 9절 10절 읽어드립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것도 수사 의문문이에요. 긍정적인 대답을 예상하고 하는 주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여기 대답에 그 듣는 청중들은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아버지가 그럴 수는 없지요. 아마 그런 대답을 듣는 청중들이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시기 때문이라 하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본문을 읽을 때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11절의 말씀이죠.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삶의 적용으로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사람들은 이 질문에 예, 맞습니다. 아멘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 중에서 이렇게 우리의 가슴에 절절히 와닿는 말씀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혹여 흔들릴 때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7장 11절에 있는 말씀을 세 번만 목소리를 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눈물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기도해도 그렇지, 목사님 기도해도 그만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때 한번 마태복음 7장 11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한번 세 번만 제대로 좀 읽어보세요. 여러분의 가슴에 크게 도전이 되고 뭉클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인도에 비전 트립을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그때 멤버들이 12명인데 그 중에 한 자매님이, 여자 목사님이, 한 자매님이 강남 성모병원에서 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였어요. 일찍 발견하긴 했지만은 그놈은요, 전이가 잘 되고 성장이 빠른 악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위암 위암하지만 그 종류가 하나가 아니라 아주 여러 종류인가 봐요. 그런데 그 종류는 아마 그놈은 전이가 잘 되고 성장이 빠른 악성인가 봐요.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차를 운전하여 집으로 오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는 겁니다. 그 눈물은 슬프고 암담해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감사해서 흘리는 눈물이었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눈물이 흘리도록 감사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 때문이었어요. 이 말씀 때문에. 위암 진단은 분명히 분명히 나쁜 소식이지만은 하늘 아버지 안에서는 위암이라는 것도 좋은 것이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단을 받고 차를 운전하고 저 은평구 쪽으로 가면서 그렇게 눈물이 쏟아지더라 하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는 수술을 잘 받았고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서 목회를 잘하는 여자 목사님으로 사역하고 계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런 믿음과 기대로 하나님께 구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라고 권면하는 말씀 중에 가장 우리의 가슴을 떨리게 하고 때로는 뭉클하게 하는 말씀은 너희가 세상의 아버지로서 자식들이 떡을 달라면은 돌을 주며 생선 좀 주세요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니 하는 이 주님 말씀이야말로 얼마나 우리에게 기도할 때 용기와 격려를 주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난 우리 모든 교우들 가운데 혹시 기도해도 그만 그만이야, 목사님 기도한다고 되나요? 이런 생각이 들릴 때, 마음에 새겨질 때, 떠오를 때 하나님 마태복음 7장 11절의 말씀을 되뇌이고 고백하고 목소리를 읽어서 모든 회를 물리치고 기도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이건 힘든 일이라고, 어려운 일이라고, 그리고 또 나쁜 소식이라고 여러 가지 사람들은 평가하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좋은 것이 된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고치시고 변화시키고 온전케 하실 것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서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아연실색이 되지만은 오히려 우리는 그 마음속에 끌어올리는 확신과 그리고 또 대범함과 그리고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로 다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늘 고백드리는 고백이 있지만은 이것은 보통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 이 물질은 사연이 깃든 사연이 묻어있는 물질임을 우리는 알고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 중보하며 헌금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의지, 신뢰의 믿음이 묻어있고, 그리고 또 눈물도 묻어있고 잠 못 이루는 밤도 묻어있고 하나님 앞에 고요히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기도도 묻어있는 이 귀한 물질이오니 주님 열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왜 그러니 내가 있잖니 하는 음성을 들으면서 승리하는 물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화요일 날 우리 교회 어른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안나 여선교회를 비롯한 여성 어른들, 모세 남선교회 회원들을 비롯한 남성 어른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루의 끝자락 저녁 노을이 황홀하고 찬란해서 가던 걸음을 멈추고 운전하던 차를 멈추면서 그 황혼을 넉넉 넋을 놓고 바라보듯이 우리 교회 모든 어른들의 삶이 이런 황혼처럼 찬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껏 삶도 놀랍듯이 하나님 마지막 여생의 삶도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놀란 삶이 될 수 있도록, 감탄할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어른들이 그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내가 무엇인데 이렇게 축복을 해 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소망이 새록새록 일어나게 하시고, 그들 심령 속에 이 세상은 불안정하고 불안하나 하나님 주신 평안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넘치게 하시고, 육신도 세월의 무게를 이기는 육신이 없는데 늘 건강하여 출입에 지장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 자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경에 보면은 자손 만대까지 복을 받는다 그랬으니 그 말씀 그대로 가정 가정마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우리 사랑교우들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 24시간 동안에 요저뭐 이런 일 저런 일 통해서 많이 체험하며 간증하는 하루로 저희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